강원도 강릉시. 건전한 복권 문화를 알리기 위한 캠페인이 열렸습니다.
복권을 모모로만 구매할 수 있다. 정답. 바로 정답.
이번 캠페인은 건전한 복권 문화를 알리기 위해서 진행했는데요. 복권에 대한 기본 상식을 알려드리고 복권 과몰입에 대한 위험성을 상기시켜드리는 데 초점을 맞췄습니다.
복권 구매는 일 인당 최대 십만 원까지 만 십구 세 이상만 가능하다는 점 아시죠?
도박 중독 관련해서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
복권 과몰입 방지를 위한 자가진단 테스트도 준비됐습니다.
이 캠페인을 통해서 복권을 건전하게 즐겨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.
도박 자가 진단 검사를 통해서 이제 복권을 살 때 유의할 점에 대해서 더욱 생각해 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복권 발행을 통해 조성된 기금은 저소득층을 위한 장학사업 등 복지사업과 공익사업에 사용됩니다.